안녕하세요. 실제 사용 후기를 공유하는 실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움직이는 사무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동차 안에서 사무실처럼 꾸며놓고 이동식으로 업무들을 보거나 휴식을 할 때 사용을 해왔었는데, 제가 어떻게 차량을 세팅했는지 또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를 가지고 피크닉을 가거나 차에서 여러 가지 업무를 본다고 생각했을 때 전고가 높아야지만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전고가 높지 않아도 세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승용차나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전고가 낮기 때문에 의자를 접어서 좌식 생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의자를 접어서 좌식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의자를 접지 않고도 좌식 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내부를 한번 보시죠. 제가 평소에 차크닉을 가거나 업무를 볼 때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뒷좌석을 의자를 접지 않고 이 상태로 사용하는데요. 이 선반 테이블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선반 테이블은 잼알브이에서 제작을 하였는데요. 비용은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책상을 설치를 하면 여기 위에 노트북을 놓고 업무를 볼 수 있고요. 아니면 책을 놓고 책도 볼 수 있고, 여기 위에서 음식을 먹거나 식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특히 전기차이기 때문에 날씨가 덥거나 춥거나 상관없이 차에서 계속 생활이 가능해서 이 세팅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쪽에는 책상을 두고 쓰는데 이 옆쪽에는 전자레인지를 두고 음식을 해 먹기도 하고요. 전기차기 때문에 전기를 쓸 수 있어서 가능한 겁니다. 앞자리에는 이렇게 냉장고를 설치해 놓고 여름에 음식이나 음료수를 두고 시원하게 먹거나 마시거나 할 수 있습니다. 어, 화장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서 제가 업무를 볼 수 있고 편하게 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운전석에는 핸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합니다. 핸들에 고정해서 선반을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움직일 때 선반이 빠지거나 흔들려서 위에 있는 내용물이 엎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하고 위험 부담이 있는데, 이렇게 뒷좌석에서 세팅을 해놓고 사용을 하면 책상이 넘어지는 걱정 없이 아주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 이 년 정도 사용했는데요. 이 년 정도 사용하면서 느낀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점은요, 어딜 가든지 저만의 휴식 공간과 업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동에 제한이 없습니다. 카페를 가서도 여러 가지 업무를 장시간 보게 되면 사장님께 눈치가 보이고 오랫동안 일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차는 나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마음껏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전기차여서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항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음식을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고 또 냉장고에서 음료수나 아이스크림을 꺼내서 언제든지 먹을 수 있고, 이러한 부분도 참 좋습니다. 물론 운전석에 앉아서 밥도 먹고 음료도 마실 수 있지만 운전석에서는 좀 행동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책상이 설치되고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단점인데요. 단점은 어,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장시간 업무를 보게 될 때 자세가 아무래도 불편합니다. 집에서 하거나 회사에서 할 때는 의자가 아무래도 좀 더 편한데 이 자동차 의자에는 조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한두 시간 앉아 있는 거는 괜찮은데 세 시간, 네 시간 넘어가니까 이 몸이 너무 불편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책상을 설치할 때 이 옆부분에 피스로 박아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석으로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착판을 고정하기 위해서는 옆부분에 피스로 박아서 고정을 하게 됩니다. 내 차에 손상을 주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큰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단점은 가족이 탈 때는 이 책상을 또 접어야 되는데 접었다 폈다 할 때 좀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 책상을 접었을 때에 보관을 해야 되는데 보관하기도 부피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공간을 차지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 년 동안 사용하면서 만족하면서 사용했는데요. 나만의 개인 공간이 생긴 것과 또 어디서든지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업무를 볼 때에 카페를 자주 가시는 분들, 또 틈틈이 일을 보셔야 되는 분들은 자동차에서 누리는 이 이동식 사무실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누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저는 전자레인지도 쓰고 냉장고도 쓰기 때문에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여름이나 겨울에도 에어컨이나 히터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있지만, 내연기관 자동차로 활용한다면 여러 가지 제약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런 이동식 사무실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